안녕하십니까, 초목원입니다. 초목원이 만든 캠핑카입니다. 캠핑카 제작 경험 없이 무턱대고 만드는 캠핑카가 드디어 문제점이 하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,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내부에 전에 이 마감재 하기 전에 안에 단열, 보온 단열 한다고 맨 처음에 작업할 때 그러니까 차체 안쪽에 우레탄 폼을 쐈는데 그때 우레탄 폼이 작업이 잘못된 것 같아요. 우레탄 폼 사용도 안 해보고 그냥 대충 갖다 쐈는데 아마 내가 사용을 잘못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 열을 받으니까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이 차체가 열을 받으니까 안에서 그 우레탄 폼이 부풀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로 지금 우레탄 폼이 새 나와요, 이게. 이렇게 지금 아침에 나와 보니까 이게 이렇게 지금 안에서 새 나오고 있어요. 아마 이게 원액이 그대로 들어간 것 같아요. 이렇게 팽창 안에 들어가서 팽창해서 이게 굳었어야 되는데 원액이 안에 그냥 들어가 있다가 날이 뜨거워지니까 이게 밖으로 팽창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이게 차가 어떻게 돼 있길래 그 틈새로 이게 유리창하고, 이게 유리창하고 요 고무 바킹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요 고무 바킹 틈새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 요 틈새로.
아, 이게 언제까지 나올래나 이거. 아씨, 이게 안에 저게 돼 있던 게 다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얼마나 들어갔는지 알 수가 있나. 이거 계속 뿔뿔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게. 아이씨. 그렇다고 이게 이 틈새로 나오나?
아니, 거기 안에 뭐가 이렇게 들었나? 이렇게 통, 이 깡통 들었나, 그 안에?
아니, 깡통에 거를 이렇게 이제 쏴서 넣었는데,
싸놨잖아. 근데 그게 이걸 왜 나와요? 다 굳었어야지, 벌써.
그러니까 그게 이제 막 열심히 흔들어 가지고 우레탄 폼을 완전히 흔들어서 이게 밖으로 뿜어 나왔을 때는 그게 이렇게 다 뭐라 그러나 부풀어 가지고 굳어야 되는데, 그때 이게 덜 흔들어서 아마 그 원액이 안에 그냥 들어간 것 같아 이렇게.
굳어야지. 그래, 굳어야지. 날씨가 뜨거워지니까 팽창한다, 이 말이라?
그러니까 그 원액이 안에 있다가 날씨가 뜨거워지니까 이게 부풀어서 이게 나오는 거 아니야?
말도 안 되는데.
어?
일단 밖으로 나오면 무조건 되고, 여기 깡통에서 나오면 생명이 끝난 게 아니라 굳으면 끝난 거거든.
어이. 근데 그게 안 흔들어서 원액이 그냥 들어가 가지고 지금 이게 부풀어서 나오는 거, 이게 이렇게 안에서 딱딱하게 굳은 것 같으면은
그러지, 안 나와야지, 굳으면.
이게 다시 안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액체가 이렇게 흘러나온단 말이야. 이게 뿌글뿌글 이게 안에서.
안에가 너무 뜨거워서 폼이 녹나?
예?
<laughs> 폼이 녹나? 너무 뜨거워서 유리창에?
예, 그렇다고 이게 딱딱하게 굳었던 게 녹게 하겠어.
아니, 녹을 수도 있겠지, 이게. 이거는 벌써 나왔고, 이거는 이제 막 나오네.
이건 이제 나오는 거, 아침에 나오니까 여기 나왔어. 그래서 어떻게 묻었나 하고 그랬더니만.
그럼 이건 벌써 나와서 굳었고, 이거는. 아, 이거 칼로 띄어야 돼, 이거.
아, 근데 이게 왜 나오냐고.
뜯어봐야 되겠다, 속에.
아니, 그게 깡통 속에서 나오면은 뭐 원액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
뭐, 굳어버리는 게, 굳는 게 다 맞는 거지, 굳는 게.
굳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,
아니면은 딱 방법 한 가지밖에 없어. 이게 유리창 열을 받으니까 속에서 폼이 녹는다? 아, 말이 안 되는데.
에, 그건 안 되지.
<laughs> 말이 안 되는데, 그게 폼이 녹는다는 얘기는.
이게 지금,
일단 굳으면 절대로 안 녹아.
이게 지금 뿔뿔 나오잖아, 이렇게. 어?
이해가 좀 안 되는데, 뭔가, 이게. <laughs>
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? 그렇다고 이게,
안에는 괜찮고.
안으로도 뜯으러 나와서 있는 거 아니야?
없어, 없어. 야, 그럼 이 천장에 쏜 게 지금 그래요?
이거 벽체, 여기 벽체에.
벽체에 쏜 게?
여기. 위에다가.
그럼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거기 사이에 이렇게 싸놨는데, 뭐 녹았다는 얘기라 뭔가가. 그렇게 삐져나 나오지.
내가 볼 때 녹았다기보다도 그 원액이 거기에 들어가 있다가 이제 그 열 받으니까 그게 팽창을 하는 거지.
이제 거기 발포를 이제 한단 말이라, 거기? 이해가 안 가는데. <laughs> 그럴 수가 있나, 폼이.
어?
<laughs> 막 땡겨버리는 거지.
이쪽에는 안 나오는데.
이쪽은 햇빛을 안 받고 있고, 지금 저쪽은 햇빛을 받고 있고 그렇잖아.
잘 돌려놔 볼까?
그래 봐봐. <laughs>
아, 이거.
이렇게 안 녹을 일이 없는데. 쏴놓으면 그렇지. 안 녹아. 이거 한번 싸놓으면 안 녹아, 이거는.
그래, 여기는
녹을 수가 없어. 딱딱하게 굳어버리기 때문에.
그냥 구멍이 이렇게 돼 있는데도 이게, 구도 딱딱한데 뭐. 이게 뭔,
추워지면 안 나오겠지, 뭐, 겨울 되면.
어?
<laughs>
난감하네. 이거 계속 이거
긁어내야지.
안에서 팽창되는 만큼 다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아, 이거 잘 떨어지지도 않아.
칼로 싹 올려내야 돼. 여기 한번 굳으면 얼마나 단단한데.
근데 이게, 나 참 난감하네, 정말. 아, 안쪽으로는 지금 나오는 게 안 보여요. 안쪽으로는 안 보이는데, 일단 바깥쪽으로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 유리창은 안 떨어지겠지? 지금 요 틈새로 나오는데, 그러면은 빵구가 났나. 아무튼 이 우레탄 폼 작업을 할 때는 그때 내가 기억하기로는 충분히 안 흔들었던 것 같아. 충분히 흔들어서 이거를 쌌어야 되는데, 그래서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아무튼
그거 쏠 때도 바로 세워서 쌌나? 아니면 눕혀서 쌌나?
이렇게 세워서 쌌지.
그거 원래 뒤집어서 싸야 되는 거야. 흔들어 가지고 거꾸로 싸야 돼.
거꾸로 쏘든 뭐 옳게 쏘든 일단 밖으로 나왔으면 굳어야 되잖아.
그건 그렇지. 근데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바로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쭉 이렇게 당기면 제대로 안 써, 이게 제대로 안 돼요.
하여튼 그 작업을 잘못해가지고 지금 이 사다들이 남겨.
그러니까 그 우레탄폼 작업할 때는 그 작업 설명서를 잘 보고 사용을 잘 하셔야지 나중에 이런 불상사가 안 일어날 것 같아요.
설명서 잘 보고 해야 돼.
아, 이거 제거 작업이 만만치가 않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우레탄폼 작업하실 때는 필히 참고해서 감안하시기 바랍니다. 나중에 또 운행을 해보고 또 나타나는 문제점 이런 거 개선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